현재 리그 최고의 삼 점 슈터이자 역대 최고의 삼 점 슈터인 강이슬은 천구백구십사 년 경상남도 사천시에서 태어났다. 그녀는 삼천포에서 학창시절을 보내고 이천십삼 년 드래프트에서 일 라운드 일 순위로 부천 하나외환에 입단하게 되었다. 현재는 이적하여 이천이십일 년부터 청주 케이비스타즈에서 스몰 포워드 및 슈팅 가드를 맡고 있다. 또한 그녀에게는 많은 별명이 있다. 별명에는 강슬, 강이쓰리포인트, 스테파니슬, 추리가 있는데 본인은 추리가 가장 귀여운 별명 같아서 좋아한다고 한다. 그녀의 롤모델은 변연하 코치, 박정은 감독이며 변연하 코치의 삼 점 통산 기록 천십사 개를 깨는 것이 목표라고 한다. 이십삼 이십사 시즌 응원가는 투애니원의 내가 제일 잘 나가이다. 강이슬 선수는 신나는 응원가를 좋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십이 이십삼 시즌 응원가는 개인 유튜브에서 팬들의 추천을 받아서 정해진 갓세븐의 하드캐리를, 이십일 이십이 시즌에는 세븐틴의 박수를 사용한 걸로 보아 강이슬 선수의 음악 취향을 볼 수 있다. 강이슬 선수는 팬들과 찐친처럼 대화하고 팬들을 잘 챙기는 선수 중 한 명이다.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끝나고 귀국하였을 때 공항을 찾아온 팬들에게 커피를 사주는 등 팬들을 잘 챙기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퇴근길에 친근한 강이슬 선수와 함께하는 팬들을 자주 볼 수 있다. 이런 모습 때문에 많은 팬들이 강이슬 선수를 좋아한다. 강이슬 선수는 미국 엔비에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소속의 클레이 탐슨 팬이며 등번호도 탐슨과 같은 십일 번이다. 그러나 십일 번을 선택한 것은 탐슨의 영향이 아닌 박정은 감독 영향으로 십일 번을 선택하였다고 한다. 십일 번 선택 후 경기가 잘 풀려서 쭉 십일 번을 달고 있다고 한다. 강이슬 선수는 노래 듣는 걸 좋아하고 가끔 책도 읽는다고 한다. 손으로 만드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어렸을 적 서예도 잠깐 했었다고 한다. 한때 캘리그라피에 빠져서 마음의 안정을 받고 스트레스를 풀었다고 한다. 하지만 현재는 하지 않는다고 한다. 최근에는 루꼴라 샌드위치를 직접 만들어 먹는 걸 좋아한다고 한다. 캘리그라피부터 요리까지 못하는 게 없는 강이슬 선수이다. 이십일 이십이 시즌 통합 우승 후 강이슬 선수는 하와이로 우승여행을 갔다 왔다. 이번 시즌 우승하고 우승여행을 가게 된다면 휴양지도 좋지만 팀원들과 같이 미국에 가고 싶다고 한다. 출연해보고 싶은 예능 프로그램이 있냐는 질문에 전참시 같은 관찰 예능에 출연해보고 싶다고 하였다. 강이슬 선수는 청주 케이비스타즈 공식 유튜브에서도 많이 출연하며 예능감을 보여준 적이 있다. 또한 강이슬이 포인트라는 개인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 팬들과 소통하기도 한다. 강이슬 선수는 맥주와 소주를 모두 좋아한다고 한다. 치킨을 먹을 때 소주와 맥주 중 무엇이 더 좋냐는 질문에 하나만 고르기 정말 어렵다며 결국엔 소맥이라고 답하였다. 강이슬은 칭찬을 좋아한다고 한다. 칭찬은 추리를 춤추게 한다며 언제 어떤 칭찬을 들어도 좋다고 했다. 앞으로 케이비스타즈 팬들은 추리를 향해 많은 칭찬을 아끼지 않고 날려주도록 하자.
강이슬 선수는 사복 패션 센스가 남다르다. 어떤 스타일이든 찰떡으로 소화하는 강이슬 선수는 최근 들어 편안하면서도 너무 후줄근하지 않은 룩을 선호한다고 한다. 본인이 입는 스타일을 다른 선수에게 입혀볼 수 있다면 누구에게 입혀보고 싶냐는 질문에 이은미 선수를 지목하였다. 그 이유는 매일 강이슬 선수가 입는 옷을 탐내서 작정하고 입혀보고 싶다고 한다.